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거 지금 오프닝만 몇 번째 찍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참 오랜만이라서 어색하기도 한데, supervision 받는 날? 저는 뭐 스터디 데이라고 이렇게 정해놨는데 그 하루의 일정을 한번 함께 가보시죠. 제가 수요일을 아예 스터디 데이로 잡아놓고 수요일은 그냥 공부만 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. 제가 지금 supervision을 두 그룹에서 받고 있는데, 한 그룹은 종합심리검사 supervision 그룹이 하나가 있고 하나는 심리상담 supervision 그룹이 있는데, 오늘은 종합심리평가 supervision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가기 전에 좀 커피 좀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의 커피는 나무 사이로. 원두를 다 먹어가지고 디카페인만 남았는데 한번 그래도 이거라도. 사실 제 핸드드립은 야매라서 뭐 온도계도 없고 뭐 그람 이런 레시피도 없어요. 그래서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저는 비율 이런 거 없습니다. 그냥 가득. <laughs> 오늘 가는 스터디는 일 부, 이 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가면은 북 리딩을 같이 하고 이 부에는 이제 한 명씩 발표자가 있어서 종합심리평가 supervision을 하는데요. 가기 전에 오늘 종합심리평가 보고서를 읽고 자료들도 좀 한번 훑어보고 갑니다. 사실 더 꼼꼼하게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게을러서 당일에 이렇게 보게 된다는 점 반성합니다. 저는 필기 어플은 요거 노트쉘프 쓰거든요. 이게 대중적이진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여기 보면 요 만년필이 저한테 너무 좋아요. 그냥 써도 잘 써지는 느낌.
어, 이거 하나 때문에 이거 쓰거든요. 뭐 이것도 뭐 녹음되고 하이퍼링크 되고 해서 요거 요렇게 좋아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오늘 이제 보고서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하면서 좋은 점이 어찌됐든 이 글을 써야 되는데 선생님들 보고서를 보면서 아, 이런 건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구나 이런 거를 배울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짐을 싸봅시다. 아이패드. 그리고 저는 요 폴딩 키보드 쓰는데 요렇게 해서 어, 너무 가볍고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숫자가 붙어있는 친구가 있는데 제가 그걸 샀다가 너무 커서 다시 요걸로 샀거든요. 근데 이게 한국에는 잘 없고 알리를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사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이패드랑 두 개 갖고 가고, 커피 다 못 마시는 거는 밀폐되는 텀블러에 담아서. 약간 <laughs> 왜 거적대기 입은 것 같지? 이 느낌 아닌데. 에어팟. 토리든이랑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할 때 찰스 엔터가 이거 추천해가지고 샀는데 저는 그 색깔은 잘 안 맞는 것 같고 저한테는 요거 맞는 것 같아요. 요거랑 이건 처음에 잘못 샀어. 근데 어쩜 발라야지 뭐. 그래서 좋아 좋아. 저 세상 각도네. 좀 근데 들어가면은 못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유튜버인 거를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일단 갔다 오겠습니다.
아니, 어,
이렇게 먹으면 음. 이거 맛있어요. 음, 오늘 가서 이거 먹을 거야. 아이고. 오늘 피드백 받은 거 한번 쑥 훑어보고 잘라 했는데 안 되겠어요. 네, 너무 피곤해. 오늘은 이거 먹고 쉬다가 자고 내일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재택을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하기 전에 어제 supervision 받았던 거 한번 복귀해보고, 그리고 제가 supervision 받았던 거 요렇게 자료가 있는데 이거 아직 제가 정리를 다 못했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피드백 내용 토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고 학회 수련수첩에 등록을 해야 합니다. 지금 상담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긴 했는데 후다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믹스커피. 이게 땡기는 날이 있더라고요. 아홉 시 이십삼 분입니다. 제가 이거 수첩 정리를 하다가 이렇게 올리고 갑자기 일이 많이 생겼어요. 뭐 해석도 하고 뭐 상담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저녁 상담 끝나고 이 시간이 되었습니다. 네, 일단 저의 supervision 일상 찍어봤는데 이게 그냥 매주 반복이 되는 거예요. 보고서 만들고 가서 supervision 받고 다시 피드백 정리하고 그거 상담에 적용을 하고, 그리고 또 보고서 만들고 supervision 받고 내 거 보고서 바꿔가지고 해석 상담 해주고. 근데 이거 하면서 제가 많이 성장하는 걸 느껴요. 그래서 많이 좋고, 근데 <laughs> 좀 피곤하긴 하다. 하지만 제가 성장하는 상담사로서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